토들 ASMR. 안녕하세요 여러분, 토들 ASMR입니다. 제가 시험 기간인데 제가 이번에 세계 연극사라는 수업을 듣거든요. 그 교재가 있는데 엄청 두꺼운 교재가 있는데 이거를 같이 읽어보도록 할게요. 시험 범위는 이거 전체 다는 아니고 앞부분만이라서 앞부분만 대충 훑어보도록 할게요. 일단은 고대 그리스 연극, 그리고 로마 연극, 그 다음에 초기 아시아 연극, 중세 유럽의 연극, 이렇게 어, 네 가지 챕터가 시험 범위인데 아마 초기 아시아 연극은 엄청 빠르게 그냥 훑어 지나가서 시험에는 안 나올 것 같은데 그래도 혹시 모르니까 제가 사실 이게 제 전공이 아니어가지고 수업 들으면서 새로운 지식들, 좀 새로 알게 된 것들이 많아서 외울 게 굉장히 많은데 어 그냥 네 그렇다고요. 고대 그리스에는 디오니소스 축제라는 디오니소스 신을 숭배하는 축제가 아테네에서 매우 중요한 행사였대요. 그 중에 이제 연극을 올리게 되면서 연극이 시작이 됐다고 네, 기억을 하는데, 아, 이제 그리스 사람들은 경연대회를 매우 좋아해가지고 연극도 약간 경연대회식으로 진행이 됐었대요. 일단은 페르시아 전쟁이 있었어요. 이제 원래는 페르시아 전쟁 이렇게 하면은 보통은 이긴 나라의 이름을 앞에 붙이거든요. 그런데 여기서는 페르시아가 졌는데 페르시아 전쟁이라고 이름을 붙인 좀 특이한 케이스라고 합니다. 페르시아 군대가 그리스를 쳐들어왔는데 고대 그리스 연합군들이 페르시아를 무찌르게 됩니다. 다들 페르시아가 이길 거라고 생각했지만 그리스 사람들이 지혜를 모아서 페르시아를 이기게 됩니다. 아테네가 이겨가지고 이제 좀 국가적인 부가 축적이 되면서 원래 아테네에서는 디오니시아제라는 디오니소스 신을 섬기는 축제가 있었어요. 근데 처음에는 조그만하게 시작을 했다가 전쟁에서 이기고 나라가 경제적으로 여유가 생기니까 축제가 커지고 연극 경연대회라는 거를 시작하게 됩니다. 이게 연극의 시작이었는데 여기서는 이제 그리스 삼 대 비극 작가가 나오게 됩니다. 일단 아이스킬루스라는 작가는 두 명의 배우를 만든 장본인이에요. 원래는 테스피스라는 최초의 배우가 등장을 하면서 대단한 배우로 칭송받게 되었는데 이 아이스, 아이스킬루스 같은 경우에는 두 명의 배우를 사용했고 스토리텔링에서 드라마의 형태로 발전시킨 인물입니다. 그리고 페르시아 전쟁에서 아테네를 승리로 이끈 대표적인 인물이기도 합니다. 그 다음에 소포클레스는 대표작이 오이디푸스 왕, 안티고네 엘렉트라 이런 것들이 있고, 극작수를 세련되게 만들어 놨어요. 어, 매우 정교하게 짜여진 극의 플롯 구조로 유명하고요. 또 플롯을 만든 인물이기도 해요. 기승전결, 클라이막스, 반전 이런 드라마의 구성을 만든 사람이기도 하고, 설명을 하는 게 아니라 대화로 관객들이 생각하고 추리할 수 있게 세련되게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제삼의 배우를 소개한 장본인이기도 합니다. 이제 아이스킬루스 때까지는 두 명의 배우를 사용했다면 소포클레스는 세 명의 배우를 사용하게 됩니다. 에우리피데스는 가장 현대적인 인물로 꼽히는데 어, 좀 그리스 신을 회의적으로 다루고 비극을 멜로드라마와 희극을 혼합해서 만들었던 작가이고, 그 다음에 다른 작가들보다 사실주의적인 작품성이 탁월했었고, 어, 그렇지만 이제 그리스 신을 회의적으로 다뤘다든지 좀 너무 현대적이었기 때문에 사랑을 받지 못했대요. 그래서 사람들에게 비난을 받아서 아테네에서 쫓겨나게 됐고, 그래서 이제 끊임없이 여러 나라를 돌아다녔기 때문에 여기저기에서 흔적이 발견됐다고 합니다. 그 다음에 이제 펠로폰네소스 전쟁이 있었는데, 펠로폰네소스 반도의 리더인 스파르타와 아테네가 전쟁을 치르게 됩니다. 여기서는 스파르타가 이기게 되었고요. 어, 전쟁이 길어지면서 시민들의 생활이 굉장히 빈곤해지게 되었어요. 그리고 이제 그리스의 생활 환경이 그것 때문에 변하게 되고, 그 다음에 이제 아테네가 패배하고 아테네 연극이 점차 쇠락하게 됩니다. 그 다음은 로마 연극인데, 로마 연극은 고대 그리스 연극을 베껴왔지만 이제 조금 더 재밌고 폭력적이게 자극적이게 바꿔서 썼습니다. 어, 그런데 연극이 그렇게 큰 인기는 없, 없었어요. 일단은 서로마 제국, 서로마 제국에서는 가톨릭이 부상하면서 교황이 실권자가 됩니다. 그런데 이제 폭력적이고 이런 연극이 인간을 타락시킨다라고 생각을 해서 교황이 연극을 금지시키게 됩니다. 그리고 이제 로마 멸망을 막고 이제 로마 시대가 끝나게 됩니다. 그 다음에 그 아시아 연극은 그렇게 이번에 배울 내용이 아니어가지고 좀 빠르게 넘어갔기 때문에 그거는 건너뛰고 중세 유럽의 연극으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중세 유럽은 중세 시대에는 문화의 암흑기라고 불리던 시절이었는데 중세는 하나님에게 좀 비쳐있는 시대였대요. 여기서는 예배극이 등장하게 되는데 주로 수도원이나 성당에서 행해졌던 짧은 형태의 성극과도 같은 예배극입니다. 예배의 패턴이 신부님이 말씀하시고 뭐 찬양도 하고 계속해서 질문을 던지고 대답을 하고 대화를 하는 이런 스펙타클이 있는 구조 속에서 예배극적인 면이 포착이 된다고, 그래서 이거를 뭐 예배극이라고 하고요. 꽤 중세 종교극으로 발전할 수 있었겠다라고 하는 그런 얘기입니다. 그리고 이제 여기서 로비스타 첫 여성 수녀극 작가가 등장하게 됩니다. 그리고 연극을 이제 수도원이나 교, 성당 이런 곳에서 올리잖아요. 그런데 이거 이게 또 전래 예배극은 라틴어로 쓰여져 있어요.
이 이제 가톨릭 신교 이 사람들은 복음을 전파해야 되는데 라틴어로 쓰여져 있고 교회 안에서만 이제 하다 보니까 밖에 있는 사람들한테 전파를 할 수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밖으로 나가게 됩니다. 교회 뭐 성당 안에서만 올리던 연극이 밖으로 나가게 되면서 이제 순환극, 신비극 이렇게 이런 연극이 생기게 됩니다. 돌아다니면서 연극을 하는 거예요. 어, 그리고 도덕극이 있는데 도덕극과 예배극의 다른 점이 있다면 종교극의 에피소드의 원전은 성경이고 성경에 나오는 역사적 인물들을 등장인물로 쓰고 그리고 텍스트가 없습니다. 근데 도덕극은 성경의 말씀을 토대로 하고 있지만 정확히 성경의 내용을 토대로 하지는 않는다. 도덕극은 도덕적 깨달음을 제시하고 있으며 평상, 평범한 일상의 인물이 주인공이 됩니다. 그리고 문학으로서 희곡 텍스트가 남겨져 있고 이제 교회가 타락하게 되고 교회 세력이 약해 약화되면서 종교극도 소멸하게 됩니다. 로마 가톨릭은 종교극에 대한 지원을 철회하게 되고 로마 가톨릭은 천오백사십팔 년 파리에서의 종교극을 불법화하게 됩니다. 이렇게 이제 종교극이 마무리가 되고 이제 대중, 대중극의 시대가 열리게 되는 거예요. 대중극의 시대가 열리게 됩니다. 사실 제 너무 <laughs> 내용이 너무 길다 보니까 엄청 간단하게 그냥 이렇게 훑었는데 사실 잘못된 정보가 <laughs> 있을 수도 있어요. 제가 필기를 해놨던 내용을 보면서 읽었는데 네, 어쨌든 그렇고요. 다들 네, 거의 수면 목적으로 들으실 거라고 생각을 해서 뭐 그렇게 자세하게 얘기는 하지 않았습니다. 어쨌든 그랬고요. 그럼 저는 시험 공부를 진짜 본격적으로 제대로 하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